분당 집값이 많게는 5억 원씩 올랐어요. 분당이 이게 수억 원씩 단기간에 오른 건 이게 문제가 있어요. 제가 안 갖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laughs> 문제가 있죠. 서울이 확장되는 과정에서 이제 분당이라는 일기 신도시 5개 중에 분당이라는 아주 40만 명이 사는 아주 최고의 주거 여건을 갖춘 우리가 만든 신도시 중 첫 번째 히트작, 그걸 다시 이제 몇 년이 됐어요. 35년 됐으니까 이제 새로 지어야 한다. 그러면서 가격이 급등했는데 집값은 그 밑에까지 하락선이 왔는데 분당은 그거와 다르게 확 튀었다. 주거 여건이 좋으니까 차별화가 되겠죠. 그 모든 제품이 밑에 이천, 용인, 평택은 30% 떨어졌는데 분당은 그러면 더 가까우니까 20%, 10% 떨어져야 한다. 그거 아니잖아요. 갑자기 올라가는 데는 사업성이 좋아졌기 때문이에요. 재건축의 사업 구조를 자치단체와 정부가 매우 좋게 계속 바꿔줬기 때문에 쉽게 말해서 그냥 아파트가 2배 늘어난다 생각하시면 거의 맞아요. 그러니까 40만의 인구가 60만을 수용하게 바뀐단 말이에요.
영등포 경제맛집.